안녕 유튜브 친구들, 아임예나야. 나는 사실 오늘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한 잔 시작했어. 그런 의미에서 또 한 잔 할게. 술잔 들었으니까. 어? 왜 갑자기 내가 반말을 하고 있지? 응? 다시 정신 차리고 일단 오늘의 메뉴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보양식 특집! 요즘 내가 일이 너무 힘들어요. 음, 그래서 보양식 특집으로 우리, 우리 이제 서울에 계신, 아 부천에 계신 우리 박 여사님께서 보내주신 한우 소고기 거리로 어디 갔지? 냐 집게가 소불고기를 만들었어요. 소불고기에다가 이렇게 보면 전복도 넣고 이렇게 이렇게 전복도 한 대마리 넣고, 이거는 제가 오늘 그냥 완벽하게 새로 그냥 스스로 그냥 개발한 요리예요. 뭐냐면 소불고기 전골, 국물이 있는 소불고기 전골이 먹고 싶었는데 소불고기 전골에다가 뭘 넣을 거냐면은 뭔가 칼칼한 국물이 좀 먹고 싶어서 이걸 먹다가 맵게 양념한 쭈꾸미랑 오징어거든요. 요거를 좀 이따가 넣어서 매운 전골, 매운 소불고기 오징, 아 쭈꾸미 전골, 전복 쭈꾸미 전골을 해서 먹을 거예요. 음. 그리고 왜 보양식이냐면 요거는 아이 귀여워. 산삼 아닌 장뇌삼인데 요거 요거 이제 이끼 <laughs> 요 한 마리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써! 너무 써! 너무 쓰다. 몸에 좋은 게 쓰다고. 아. 어, 먹어볼게요. 맛있지 뭐. 장금인데. 이즘 뭐 소불고기찜이야 뭐. 간장 넣고 뭐 양 설탕 넣고. 음, 맛있다. 먹어달라는 거지. 먹어달라는 거. 전복 한 마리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요거 이 분 잘라줘야 돼요. 전복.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제가 좋아하는 건 여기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소고기, 그리고 중국당면, 아 중국당면도 넣고, 그리고 전복까지 딱 넣었어요. 아, 맛있다. 중국당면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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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뜨거워. 죄송해요. 음, 너무 뜨겁다. 깜짝 놀랐네. 어. 아. 너무 뜨겁다. 어우. 근데 맛있네 또. 어메! 어메! 우리 황비용! 깜빡했구만. 저리가 있어. 한잔하자. 짠! 맛있네. 여지없이 또 맛있네요. 너무 뜨거운데 맛있어. 역시 소고기는 국내산인겨. 음, 달라 달라. 와, 사실 오늘 메뉴는 저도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막 기대하고 그러지 않았는데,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그 뭐냐 막 쭈꾸미도 막 같이 생각하고 막 이랬는데, 솔직히 지금 이 상태도 되게 맛있어요. 정말. 음, 다른 거 넣고 싶지 않을 정도로 진짜 맛있어요, 사실은. 아, 뜨거워. 그럼 이쯤에서 요거 한번 넣어볼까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진짜 처음 먹어보는 음식이고 어떻게 양념을 해야 될지도 몰라서 그냥 일단 매콤하게 한번 해봤어요. 쭈꾸미랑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뭔가 이 감칠맛이랑 이런 게 확 돌 것 같아. 다 넣어. 씨, 모르겠다. 남기면 뭐 할까요? 어차피 먹을 사람도 없는데. 나밖에 안 먹거든, 사실은. 으하하하하. 다 넣어, 다 넣어. 몰라. 어차피 내가 먹는 거야. 다 넣어. 근데 여기다가 물을 조금 부어볼게. 뜨거운 물. 나는 국물도 좋아하니까. 그리고 조금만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헐! 허, 와우! 제 쪽에서 보는 비주얼은 진짜 너무 끝장나요, 지금. 지금. 허? 보여? 보여? 오호. 또 텐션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는구만. 불 좀 줄여야 되겠어. 아, 맛있을까? 나 이건 진짜 모르겠다. 이건 정말 궁금해요, 저도. 와, 근데 일단은 쭈꾸미가 너무 먹고 싶게 생겼어. 얘 봐. 안 먹고 배겨? <laughs> 나 진짜.
일단 이 친구는 너무 먹고 싶으니까 너무 먹고 싶고 생겼거든. 이거 조금만 시킵시다. 한 입 통째로 먹고 싶어서 시켜야지. 시키겠어. 또 용암을 먹기엔 너무 힘들어. 일단 국물 맛 보면 대충 알잖아요, 우리. 망했다, 살렸다. 역시 역시 장금이야. 먹는 쪽에 대해서는 응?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해. 일단 오징어 하나 갑니다. 오징어도 제가 아까 조금 썰어놨거든요. 너무 뜨거우니까 쭈꾸미는 조금만 식혔다. 지금 식히고 있는 중이야. 이번엔 고기랑 오징어랑. 건방진 오징어 새끼. 아이고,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해드세요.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성공! 오늘 성공 나! 아니야, 통으로 먹기로 했어. 통으로 먹을 거야. 꿈이야, 일어나라. 오징어 왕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부드럽다. 역시 통으로 먹어야 되네. 통으로. 좀 뜨거운 채로 먹어볼게요, 이번엔. 아, 이건, 이건 완전 입수였는데, 얘는, 이 친구는. 아, 안 돼. 이건 너무 뜨거. 응, 먹었다 큰일 나. 이 위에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거라. 한잔 하겠습니다. 짠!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탱탱탱탱 탱탱탱탱. 음, 진짜 맛은 있다. 아, 뜨거. 매운 쭈꾸미 오징어 이거 넣어서 먹을래요? 아니면 아까 그대로 먹을래요? 하면은 솔직히 아까 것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매력 있어요. 저는 이거 먹을 것 같아요. 술안주로. 술안주로 먹을 거면 정말 딱 좋아. 정말 너무 국물도 너무 개운하고, 아, 와, 이거 진짜 맛있네. 해장되는 느낌? 와. 와, 진짜 맛있다, 이건. 근데 꼭 이렇게 끓이면서 드시길 강추해요. 왜냐면 쭈꾸미 자체는 너무 오래 끓이면은 질겨지잖아요. 그러니까 딱 바로 끓였을 때 그 쭈꾸미 야들야들한 것도 먹으면서, 근데 또 중요한 건 국물, 국물은 좀 이렇게 오래 갈수록 맛있거든. 더 깊은 맛이 나거든. 음, 너무 맛있어. 음. 아, 조금, 조금 작게 짜, 자르면 완전 뜨거운 상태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맛있겠다. 어, 자, 한 입 더. 빨판도 제가 아까 겁나 열심히 닦았거든요. 밀가루랑 소금으로. 음. 쭈꾸미는 알만 먹는 게 아니야. 음, 음. 아, 근데 진짜, 진짜 먹여드리고 싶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와. 난 솔직히 이런 음식은 어디서 파는 거 본 적도 없는 것 같아. 콩님이가 왔어요. 저희 집 강아지. 어허, 저리 가거라. 무슨 짓이냐? 좀 이따 놀아줄게. 근데 이 음식 어, 팔면 대박 날 것 같아. 진짜. 난 무조건 사 먹으러 가. 식사도 되면서 아, 술안주로도 너무 좋으면서 건져 먹을 건더기도 많으면서 이렇게 사리까지 넣을 수 있는 국물 요리니까 완전 이건 최고. 음. 어휴, 전복도 나왔다. 건져 먹을 이런 건더기가 너무 많다. 어, 너무 좋아. 이거 밖에서 팔면 얼마 받을까나? 이 정도 양에. 제가 한우 소고기를 지금 여기다가 한, 우리 엄마가 보내줘서 제가 잘 모르겠는데 한 육백 그램 이상은, 그러니까 한 요만한? 요만한 덩어리로 두께가 한 이만큼 됐어요. 어, 그걸 다 넣었거든. 응. 그러니까 몇 그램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그거에다가 전복 여섯, 다섯 개, 여섯 개 넣고 쭈꾸미 한 일곱, 여덟 마리 넣고 오징어도 한 마리 넣었으니까 와, 이거 얼마냐? 아, 그러니까 제가 레시피 항상 써놓잖아요. 그대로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집에서. 맛있어. 그런 의미에서 따라놨구만. 짠! 국물이 진짜 많거든요. 와, 그러니까 여기다 온갖 살이란 살인 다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근데 저는 지금 아까 중국 당면으로 충분해. 왜냐면 이 국물이 너무 소중해. 너무 맛있거든. 처음 먹었을 때랑 지금이랑 또 맛이 달라요. 음. 와, 이렇게 정말 이렇게 샘플 요만큼 싸가지고 내 진짜 주변 친구들 먹여주고 싶다. 정말 맛있거든. 나 이거 너무 강추한다. 아, 너무 맛있어. 음, 곱돌이탕의 그, 이것도 국물이 진한데 곱돌이탕의 그 진한 맛과는 달라. 이건 또 해물이잖아. 아, 너무 맛있어. 땀 봐. 아, 그러니까 아까 장뇌삼도 한 뿌리 먹었고 낙지에다가 소고기에다가, 아, 낙지 안 먹었구나. <laughs> 쭈꾸미지만 쭈꾸미에다가 소고기에다가 전복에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좀 이상한 느낌인데 약간 힘이 나는 것 같아. 좀 진짜 술 때문인가? 일단 한번 더, 한 잔 더 마셔볼까? 짠! 나 취했나봐. 사실 촬영 시작하기 전에 한 병 가까이 마셨거든. 조금 취한 것 같아. 결론은 오늘 열심히 일하고 피곤한데도 음식 착착착착착 해가지고 착착착착 했는데 오늘 촬영한 거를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 방 어떻게 어떻게 촬영을 잘하는지 학원 같은 거 있으면 좋겠어. 응. 안녕.